여러분, 혹시 요즘 금값 때문에 잠이 안 오시나요? 현재 금값이 온스당 사천 달러를 넘어서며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삼십 년 넘게 한 돈씩 모아온 금이 이렇게 값이 오르니 분명 기뻐해야 할 텐데 왜 마음 한편으로는 이게 정말 맞나 하는 생각이 드실까요? 아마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런 복잡한 심경이실 거예요. 삼십 년 동안 안전하다고 믿고 모아온 금인데 이렇게 급등하면 언젠가는 폭락하는 거 아닐까? 혹시 내가 모르는 사이에 금 시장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데 정말로 여러분의 그 직감이 맞았어요. 며칠 전 전 세계 금 시장을 뒤흔들 만한 충격적인 소식이 터졌거든요. 중국에서 사상 최대 규모의 금광이 발견됐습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올해만 벌써 세 번째예요. 후난성과 랴오닝성에서 연이어 터진 이 소식들이 바로 여러분이 느끼신 그 불안감의 정체였던 거죠. 평생 금 투자로 노후를 준비해 오신 시니어분들에게는 이번 사건이 단순한 뉴스가 아닐 겁니다. 이 소식 때문에 제가 이전에 영상을 통해 언급했듯이 단기적으로 금값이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렇게 엄청난 양의 새로운 금 공급 가능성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죠. 혹시 내가 보유한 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건 아닐까? 지금 금을 더 사야 할까? 아니면 팔아야 할까? 삼십 년 동안 믿고 투자해온 금, 정말 안전한 자산이 맞나? 이런 고민들이 머릿속을 맴돌고 계시죠? 지금부터 제가 분석한 핵심 세 가지를 끝까지 들어보시고 여러분의 금 투자 전략을 점검해 보세요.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먼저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부터 파악해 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지금까지 중국에서 무려 삼 차례에 걸쳐 초대형 금광이 발견됐어요. 후난성에서만 천 톤 규모가 두 번, 랴오닝성에서 천 톤 규모가 한 번이죠. 총 매장량은 무려 이천 톤을 넘어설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천 톤이 얼마나 큰 규모인지 감이 안 온다고 하실 텐데요. 현재 세계 최대로 알려진 남아공 금광의 거의 두 배에 달하는 양이에요. 시장 가격으로 환산하면 무려 백십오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죠. 그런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이 있어요. 이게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중국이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개발 계획에 따라 전략 자원의 탐사를 국가적으로 추진하고 있거든요. 미중 갈등이 심화되면서 자원 자급자족에 사활을 걸고 있는 상황이에요. 쓰리디 지질 모니터링 같은 첨단 기술로 이런 대규모 발견이 가능했던 거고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엇갈린 반응이 나왔어요. 금값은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공급 폭탄 우려가 시장에 퍼지기 시작했죠.
이제 금의 희소성이 흔들리는 건 아닐까? 라는 우려 말이에요. 동시에 금광 개발업체인 후난골드는 이틀 연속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상한가를 치는 등 극명한 대비를 보였고요. 그렇다면 이런 변화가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 금 투자자들 사이에서 세 가지 큰 충격파가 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희소성 논리의 흔들림입니다. 금은 한정된 자원이라는 삼십 년간의 믿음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특히나 땅 파면 나오는 게 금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금의 절대적 희소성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고 있죠. 두 번째는 공급 확대에 대한 압박이에요. 추가 탐사와 채굴이 진행되면 오 년에서 십 년 후에는 실제로 금 공급량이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의 금값이 과연 지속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투자 심리의 변화예요. 금이 정말 안전자산이 맞나라는 근본적 의구심이 싹트고 있습니다. 삼십 년간 믿어온 투자 철학 자체가 흔들리는 거죠. 특히 퇴직 후 노후 자금의 상당 부분을 금에 투자하신 분들에게는 이번 뉴스가 마치 내 노후 설계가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과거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대규모 금광들이 연이어 발견됐을 때도 지금과 비슷했어요. 당시 투자자들도 금의 공급이 크게 늘어날 것이라며 우려했지만 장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과 달러 약세로 인해 금값이 오히려 상승했거든요. 천구백구십 년대 호주에서도 새로운 채굴 기술로 금 생산량이 급증했지만 결국 글로벌 경제 불안정으로 인한 수요 증가가 공급 증가를 상쇄했어요. 그때 성공한 투자자들의 공통점을 보면요. 첫째, 분산 투자를 철저히 했습니다. 금에만 의존하지 않고 금 오십 퍼센트, 국채 삼십 퍼센트, 우량 배당주 이십 퍼센트 같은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죠. 둘째, 장기적 관점을 끝까지 유지했어요. 일시적인 뉴스나 소문에 흔들리지 않고 금의 본질적 가치를 믿었던 거예요. 셋째, 정보를 제대로 분석했어요. 단순히 뉴스 헤드라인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 뉴스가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파악하려고 노력했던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현재 글로벌 투자은행들의 전망이에요. 골드만삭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금값이 온스당 사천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예측했고 유비에스 등도 계속해서 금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고 있어요. 그럼 중국의 금광 발견에도 불구하고 금값이 계속 오른다는 얘기네요? 맞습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첫째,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금광을 발견하는 것과 실제로 금을 캐서 시장에 공급하는 것 사이에는 최소 오 년에서 십 년의 시간이 필요해요. 환경 영향 평가, 채굴 허가, 인프라 구축 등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하거든요. 둘째, 수요는 오히려 늘고 있어요. 미중 갈등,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불안 등으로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지속되고 있어요. 셋째, 중앙은행들이 여전히 금을 사고 있어요. 중국을 포함한 각국 중앙은행들이 달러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금 매입을 늘리고 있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해볼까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말이에요. 안정성장 대비 삼 단계 전략입니다. 일 단계, 안정 기반 만들기. 먼저 현금과 예금을 이십 퍼센트 정도 확보하세요. 급할 때 쓸 수 있는 여유자금이 있어야 마음이 편하겠죠. 요즘 정기예금 금리도 연 삼에서 사 퍼센트는 받을 수 있거든요. 국채와 우량회사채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투자하세요. 십 년 만기 국고채나 신용등급 더블 에이 이상 회사채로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하는 거예요. 금값이 흔들려도 이 부분은 든든한 버팀목이 될 거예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금은 십오 퍼센트로 조정하세요. 지금 가지고 있는 금을 성급하게 팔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추가 매입은 신중하게 접근하시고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금의 비중을 조금 줄여보세요. 이 단계, 성장 기회 잡기. 배당 수익률 삼 퍼센트 이상인 우량 배당주에 이십 퍼센트 투자해보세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케이비금융 같은 대형주 중에서 꾸준히 배당을 주는 종목들 말이에요. 금값이 불안할 때 배당금은 정말 든든한 수입원이 될 거예요. 리츠에 십 퍼센트 정도 투자하는 것도 좋아요. 특히 시니어 주거시설이나 병원, 물류센터 리츠는 고령화 시대의 유망한 투자처예요. 임대 수익으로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거든요. 삼 단계, 미래 준비하기. 인공지능, 바이오, 반도체 같은 신기술 이티에프에 오 퍼센트 정도만 소액 투자해보세요. 나이 들어서 무슨 신기술이냐고 하실 수 있지만 손실이 나도 큰 타격받지 않을 정도의 금액으로 미래에 대비하는 거예요. 달러 자산에도 오 퍼센트 정도 투자하세요. 환율 변동에 대비해 달러, 엠엠에프나 해외 이티에프에 일부 투자하는 거예요. 시니어 투자 동호회에도 참여해보세요. 혼자서 판단하기 어려운 일들을 동년배 투자자들과 함께 상의하면서 서로의 경험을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은행들이 시니어를 위한 전용 서비스를 많이 만들고 있어요. 정기적인 투자 상담을 받으면서 전문적인 조언을 구하시고요. 디지털 정보에도 조금씩 익숙해지시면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자녀들에게 부탁해서 간단한 투자 앱 사용법 정도는 배워두세요. 다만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인 만큼 올바른 정보와 잘못된 정보를 구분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다음 사항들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소문이나 카더라, 정보로 급하게 매매하지 마세요. 누구네 아들이 증권회사에서 들었다는데 같은 얘기 믿고 움직이면 안 돼요. 생활비까지 투자에 올인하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기회라도 생활비는 따로 확보해 두셔야 해요. 이해하지 못하는 복잡한 상품에는 절대 투자하지 마세요. 이엘에스, 디엘에스 같은 복잡한 파생 상품은 젊은 사람들도 이해하기 어렵답니다. 이런 위험한 함정들을 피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기본에 충실한 투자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복잡한 상품을 멀리하는 대신 단순하지만 확실한 원칙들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투자 일기를 쓰세요. 언제, 왜, 얼마에 사고 팔았는지 기록해두면 나중에 큰 도움이 돼요. 삼 개월마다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시고 육 개월에 한 번은 전문가와 상담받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삼십 년 전 금 투자를 시작하실 때도 금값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걱정이 있었지만 결국 여러분의 판단이 옳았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중국의 금광 발견이 단기적으로는 시장을 흔들 수 있지만 금의 본질적 가치는 여전히 유효해요. 인플레이션 헤지, 지정학적 리스크 대응, 포트폴리오 분산 효과 같은 금이 가진 고유한 장점들은 변하지 않거든요. 이번 사태를 통해 확실해진 건 투자도 끊임없이 공부하고 적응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시니어분들이 가진 풍부한 경험과 인생의 지혜가 이런 위기 상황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젊은 세대처럼 성급하게 행동하지 않고 신중하면서도 결단력 있게 대응할 수 있는 게 바로 시니어의 장점이거든요. 돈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변화에 적응하는 유연함이 아닐까요? 과거의 성공에만 안주하지 말고 변화하는 시장에 맞춰 함께 진화해 나가는 거죠. 이 정보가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의 공유를 통해 더 많은 시니어분들이 올바른 투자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